봅시다. 오늘은 주제통합 공사 같이 할 거고요. 요거는 국제정치학에 대한 지문이기 때문에 사회 문화 지문에 조금 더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 지문은요, 가 지문이 나 지문에 비해 길이가 훨씬 길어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나 지문을 좀 덜 읽거나 그러면 안 된다는 거, 그쵸? 그래서 꼼꼼히 읽어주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들어가 볼게요. 자, 첫 문단, 첫 문장 들어가 볼게요. 국제정치학이란 말이 나오네요. 그쵸? 이게 첫 문장, 첫 문단의 첫 문장, 그것도 첫 번째에 나온 걸 보니까 요거는 요 글 전체를 관통하는 분야, 큰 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우리 앞으로 국제정치학에 대한 얘기를 할 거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국가의 힘과 국가 간 힘의 분포 혹은 힘의 균형에 관한 논의는 오랜 논쟁의 내용 중 하나였대요. 국가 간 힘의 이해와 관련된 것, 그러니까 앞에서 얘기했던 요런 것들이 전부 다 뭐예요? 이거죠. 국가 간 힘의 이해와 관련된 것들 중에서도 특히 강대국 간에 힘이 균형을 이루고 있는지. 그럼 이 수많은 것 중에 뭘 얘기할 거라는 거야? 균형을 얘기할 거다라는 거죠. 여부와 관련해서는 국제체제의 안정과 편, 평화가 주로 논의가 된대요. 그렇대. 그래서 이와 관련된 대표 이론으로는 세력 균형론과 패권 안정론이 있대. 그래서 안정과 편, 평화에 대한 논의에 대한 이론이 딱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거 보시면요. 이건 분류죠. 자, 우리가 분류라는 건 뭐예요? 음, 하나의 기준을 가지고 두 가지 이상으로 나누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분류는 일종의 상위와 하위의 관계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요. 세력 균형론이라는 게 있고요. 패권 안정론이라는 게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 둘이 분류가 된 이상 어떻게 돼야 돼? 이 둘의 차이점을 잘 봐야 돼. 근데 한편으로는 이걸 원래 묶고 있었던 그 위에 상위 개념이 뭔지도 파악하셔야 돼요. 왜? 그 상위 개념이 곧 이 둘의 공통점이 될 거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안정과 평화에 관한 이론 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공통점은 이런 거다. 힘의 균형에 대한 논의를 할 때 안정과 평화에 대한 게 중요한데 그것에 대한 이론이 바로 이 둘이다라고 봐야겠는, 봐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두 가지는 또 그 다음 문장에서 각각, 문단에서 각각의 핵심어가 될 겁니다. 자, 역시 뭐가 먼저 나와요? 세력 균형론이 나오죠. 자, 세력 균형론에서 세력 균형이란 국가 간의 힘이 배분된 측면과 정책적 측면으로 나누어서 그 의미를 파악해 볼 수 있대. 또 나눌 거래요. 그쵸? 그래서 힘과 정책 이렇게 두 가지로 다시 한번 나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둘의 공통점은 뭐예요? 세력 균형론. 그쵸? 세력 균형. 자, 전자의 측면 다시 얘기하면 뭐야? 힘. 그쵸?
힘의 측면에서는 무정부 상태의 국제관계에서 국가 간의 관계가 수평적인 것을 전제로 특정의 어떤 한 국가가 자국의 의지를 타국에 일방적으로 강요할 수 없는 상태. 그리고 동맹 등을 통해 국가 간 힘의 균형, 힘이, 힘이 균형 있게 분포되어 있는 상태를 의미하게 된대요. 그렇죠? 음. 이게 바로 뭐야? 힘이, 힘의 측면, 힘이 배분된 측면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여기가 다 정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이 위에 대한 내용이네요. 한편 후자의 측면, 다른 말로 하면 뭐야? 정책의 측면. 그쵸? 그래서 세력균형의 의미는, 음? 세력균형의 의미는 타국의 힘이 지나치게 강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 자국에 수립하거나 실시하는 정책, 즉 생존의 차원이다, 차, 차원이자 평형의 창출 또는 유지를 위한 정책을 의미한대요. 그렇죠. 다시 한번 볼게요. 자, 후자는 뭐예요? 정책적 측면이죠. 정책의 측면에서 세력 균형이라는 건 뭐래? 타국의 힘이 지나치게 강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 자국에 수립하거나 실시하는 정책이래. 정책. 즉 다시 한번 말해서 재정의하자면 뭐야? 생존의 차원이자 평형의 창출 또는 유지를 위한 정책을 의미한대요. 그래서 이러한 정책이 전부 다 뭐다? 음, 후자의 측면에서의 세력균형의 의미다. 그래서 세력균형의 의미를 힘의 측면과 정책의 측면에서 나누어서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렇죠? 음. 자, 그래요. 특정 국가의 국력, 특히 군사력이 지나치게 비대해지는 것은 다른 나라의 존망에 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이래요. 그치? 그래서 정책과, 정책을 이용해서 이걸 좀 막겠다라는 거네. 국가는 세력 균형을 위해서 내부적으로는 결, 경제 발전, 군비 증강, 전략 개발이라는 수단을, 국가 외부적으로는 동맹이라는 수단을 추구한대요. 그래서 내부와 외부로 나누어서 어떤 것을 추구하는지도 좀 보면 좋겠죠. 그쵸? 음. 이 이론에서는 세계의 모든 나라를 관리하거나 지배하는 정부가 없는 상황, 즉 무정부적인 체계이면서 스스로 힘으로 자국의, 자국을 구제해야 하는 체계 하에서 세력 균형이 일어난다고 보았대야. 전제가 뭐예요? 음. 무정부적인 세계, 그리고 스스로의 힘으로 자국을 구제해야 하는 체계, 거기서 일어나야 한대. 실제로 국제정치사에서 나타났던 세력 균형의 형태로는 균형자형, 비스마르크형, 그리고 냉전형이 있다라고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요 세 가지로 또 나누어서 볼 거래. 뭘? 세력 균형의 형태를. 그쵸? 그래서 우리가 세력 균형의 형태 세 가지를 또 나누어서 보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이 셋의 공통점은 뭐예요? 세력 균형의 형태 라는 거겠죠. 자, 첫 번째로 볼 겁니다. 지시, 어, 표지죠, 표지. 앞으로 우리가 두 번째, 세 번째도 같이 볼 거라는 거야. 균형자형은 서로 힘이 다른 두 개의 세력이 존재하고 제삼의 세력으로서 균형자가 개입해야 한대요.
그래서 힘이 약한 한쪽에 균형자의 힘을 더해서 균형을 유지하는 거래. 그리고 둘 중에 하나한테 힘을 실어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두 세력의 힘은 변할 수 있기 때문에 균형자는 그 어느 국가와도 영구적인 동맹관계를 맺으면 안 된대요. 그러니까 뭐야? 어, 언제든지 하나가 더 약해지고 하나가 더 강해질 수 있으니까 둘 중에 하나에게 늘 왔다 갔다 하면서 힘을 줘야 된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는 뭐야? 비스마르크형이래요. 예상되는 침략국이 존재하고 이 국가를 둘러싼 여러 국가가 공통적 이익에 따라 몇 개의 복합적 동맹을 맺어 예상 침략국을 고립시켜 견제하는 거래요. 자, 그럼 뭐예요? 음. 침략국이 존재한대. 그리고 이 국가를 둘러싼 여러 국가가 공통의 이익에 따라 복합적인 동맹을 맺을 거래. 그래서 고립시켜서 견제하는 게 핵심이겠죠. 예시를 한번 볼 겁니다. 가령 F 국가로부터 침략을 받을 것 같아. 그럼 이 누구야? 예상되는 침략국이죠. 그치? 예상 침략국입니다. A국이 공통의 특- 특정 이익으로 B, C와 동맹을 맺을 거고, 첫 번째 동맹이죠. A국은 또 다른 공통의 특정 이익으로 D국과 동맹을 맺을 거예요. 그럼 두 개 합쳐서 뭐라 그래요? 복합적 동맹이 될 겁니다. 그래서 F 국가를 고립시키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 다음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냉전형이라는 건데요. 자, 우리가 지금 보시면요. 지금 다 왔어요. 그치? 균형자, 비스마르크, 냉전이니까. 요거는 서로를 적대하는 당사국 간의 힘의 균형이 생기는 거래. 음, 그래서 예시 한번 볼 거야. 자본주의 국가와 공산주의 국가들이 적대 관계를 형성하면서 세력 균형을 이룬 상태가 그 예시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 있었던 자본주의와 공산주의의 적대 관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전에 냉전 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력 균형을 이루는 세 가지 방법이 제시가 되고 있다. 그렇죠? 자, 그리고 그리고 이제 뭐가 나와야 돼요? 우리 아까 까먹고 있었죠? 응. 세력 균형이 나왔으니까 뭐가 나와야 돼? 패권 안정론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까지가 지금 다 세력 균형론에 대한 얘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편 패권 안정론은 강대국 중에서도 특정의 한 강대국이 국제 질서에서 패권국이 되고 이 국가를 중심으로 한국 한 국제체제의 안정이 만들어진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패권국이 하나가 있어야 돼. 그래서 얘가 중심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자, 이 입장에서는 국제관계를 무정부 상태로 국가 간의 관계는 강대국과 준강대국 그리고 약, 약속으로 구, 구성되어 있는 수직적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패권국은 자국을 중심으로 한 국제질서를 형성하고 유지하기 위해 이런 이런 긍정적 자극을 타국에게 줄 거래요. 그리고 안전 및 소유권의 보호라는 국제적인 공공재를 제공하거나 여기에 필요한 비용을 분담한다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뭐야, 얘가 생각보다 패권국이 하나의 그런 주도권을 갖고 계속 무언가를 제공해주기도 하는 거예요. 그렇죠? 패권국은 뭐예요? 국제 질서를 형성할 거고, 그치? 그리고 그걸 유지를 위해서 공공적 자극을 줄 거고, 그리고 국제적인 공공재를 음, 제공을 할 거다라는 거죠. 그리고 비용을 분담하거나, 그쵸? 패권국이 제공하는 일종의 공공재는 현상 타파를 기도하려는 국가의 출현을 억제해 국제사회 전체의 안정과 평화를 가져오는 동시에 장기적으로 자국의 이익을 최적화할 수 있는 국제 체제를 창출하는데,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뭐야? 안정과 평화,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자국의 이익 최적화, 이렇게 보셔야겠네요. 그쵸? 그래서 패권 안정국에서는 패권을 국내 정치에서의 정부처럼 권력을 가진 권위체로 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음, 마치 패권 안정론에서 뭐야? 정부 역할을, 그러니까 하나의 큰 세계에서 정부 역할을 할 패권국을 정해야 한다라는 거네요. 따라서 패권국은 다른 국가를 통제할 수가 있고 그를 통해서 뭐야? 안정을 가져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권력을 가진 권위체가 된다라는 걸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죠. 자, 그 다음 나지문 짧아요. 나지문으로 한번 가볼게요. 각 국가를 통할하는 공권력이 없는 국제사회에서 자국의 안보 또는 확보를 유지하는 것이 곤란한 국가가 심각할 정도로 위협을 느낄 때 채택하는 전형적인 안보, 안보, 안보 정책 수단이 뭐래요? 동맹이래요. 아, 우리 동맹 아까 어디에 나왔어? 그치? 기억해봐. 여기 나오잖아요. 그쵸? 그래서 뭐 여기에 동맹관계 얘기도 나오고 균형자형에서, 그리고 또 뭐로 나와요? 비스마르크형에서도 동맹이 나오죠. 그렇대. 자, 그래서 요거랑 관련이 있을 수밖에 없는 지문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죠? 음. 자, 동맹은 국가 간 힘의 결합이고요. 상호 군사적 지원의 약속이래요. 그치? 요런 거다. 어. 동맹은 안보상의 위협뿐만 아니라 공통의 이익을 위해 결성되기도 한데, 그래서 우리 아까 뭐 얘기했었어? 비스마르크에서 얘기했었죠? 자, 그러나 동맹은 어디까지나 자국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이념에 따른 동맹의 결속 약화보다는 이익에 따른 동맹 결속 약화가 더 급격히 이루어질 수 있대. 그러니까 이념보다 이익이 더 음, 중요하다라는 거죠. 왜? 자국을 위한 거니까. 다른 말로 하면 뭐야? 자국의 이익에 따른 거니까. 이러한 문제에도 불구하고 동맹은 약소국의 안보 불안을 해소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것에서 이론의 여지가 없대. 이때 이론은 아까 얘기했던 그런 뭐 여러 가지 이론 이런 느낌이 아니고 다를 있어서 다른 논쟁의 여지가 없다. 뭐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치? 어. 자, 봅시다. 그래서 얘는 약소국의 안보 불안을 위한 거다. 자, 일반적으로는 동맹 전략에는 음, 균형 전략과 편승 전략이 있대. 그 두 가지죠. 동맹 전략, 그치? 이 둘의 공통점은 뭐야? 동맹 전략이라는 거. 첫 번째, 균형 전략은 뭐예요? 우월한 힘을 가지고 있는 나라 또는 패권국이 될 가능성이 있는 국가. 패권국이 어디 나왔었죠, 우리? 그치? 패권국 얘기는 앞에 음, 어디에 나와요? 여기 패권 안정, 안정론에서 나오는 말이야. 그치? 음. 힘이 덜 강한 국가들이 하나의 동맹을 맺어 국제사회에서의 힘의 균형을 맞추고 패권국이 등장하지 않게 하는 거래. 그런 목표는 뭐야? 가지문 기준으로 했을 때 패권 안정론과는 좀 거리가 멀어진다라는 거죠. 왜? 패권국이, 패권국이 나타나지 않게 하는 게 목표니까 패권, 패권국이 있어야만 하는 패권 안정론과는 좀 거리가 멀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요. 그래서 힘의 균형, 패권국. 음. 하지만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시간적 배경이죠. 음.
강한 힘을 가진 미국에 서구 유럽이, 유럽이 협력하는 국제 정치 상황이 나타났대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음, 강한 힘을 가진 미국은 뭐야? 다른 말로 하면 패권국이 될 가능성이 높은 애라는 거예요. 그치? 패권. 그쵸? 서구 유럽이 협력을 하는 국제 정치 상황, 그러니까 패권국, 응, 패권국에다가 약한 애들이 붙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는 힘이 강한 국가에 힘이 덜 강한 국가들이 동맹을 맺은 것이었으므로 균형 전략의 한계를 보여주게 되었대요. 그러니까 뭐야? 음. 원래는 패권국이 될 가능성이 있는, 그러니까 힘이 강한 국가에 대항해서 덜 강한 국가들끼리 모여야 되는 건데 이건 어떻게 된 거야? 강한 애한테 다 같이 붙은 거야. 그러니까 패권국에 대항한 게 아니고 뭐예요? 패권국에 다 같이 동맹을 맺음으로써 이런 패권국을 강화시키는 역할을 하게 됐다라는 거죠. 자, 균형 전략과 달리 편승 전략은 뭐야? 패권국 또는 힘이 강한 국가와 동맹을 맺고 이 국가가 가진 힘을 통해 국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이래요. 그러니까 패권국과 동맹을 맺어 그리고 국익을 극대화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동맹은 뭐예요? 원래 어, 자국을 위한 거, 자국이 이익을 극대화해야 하는 거니까, 그쵸? 자, 사람 이름 나옵니다. 슈엘러. 음. 편승 전략을 다양한 국익의 확보와 증진이란 차원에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보았대요. 방어, 자칼, 영합이래요. 자, 방어적 편승은 첫 번째로 뭐예요? 강대국이나 패권국에 대립하는 약소국이 무모한 전쟁이, 전쟁의 비용을 피하기 위해 동맹을 맺는 걸. 무모한 전쟁이라는 건 뭐겠어? 계란으로 바위치기 같은 거죠. 그치? 그래서 약소국이 패권국이랑 원래 대립하는 상황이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둘이 싸워야 되겠잖아. 그치? 근데 둘이 싸우면 누가 분명 져요? 얘가 무조건 지지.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뭐야? 진짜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격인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아예 이런 전쟁을 막기 위해서 아예 이들과 동맹을 맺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방어처럼 동맹을 맺는 거다. 음. 그 다음 자칼식 편승은 뭐예요? 수정주의 국가가, 국가와 체력권에 관한 협정을 체결하고 자국의 이익을 추, 추구하는 거래요. 수정주의 국가는 패권국에 도전하여 패권국 되려는 국가래. 어, 그치. 우리 아까 그래서 앞에 읽을 때, 어? 수정주의 국가가 뭐지라는 생각 들었잖아요. 그치? 근데 설명이 아직 안 나왔으니까 기다리고 다음 문장으로 읽어봐야 되는 거예요. 왜? 그 다음 문장에 설명이 나오니까. 자, 수정주의 국가라는 건 요런 거래. 패권국이 되고 싶어 하는 거래. 그래서 이를 위해 권력과 군사력을 확장한대요, 이들은. 그치? 응. 영합적 편승은 어때? 전쟁의 결과가 거의 확정적일 때 승리의 배당을 얻기 위해 승자 측에 편승한대. 그러니까 요거는 전쟁 중일 때인 거야. 그치? 그래서 전쟁 중일 때 누가 이길지가 확실해. 그럼 재빠르게 뭐야? 거기 가서 붙어야 되는 거야. 왜? 이긴 사람이 뭘 때릴지도 모르잖아. 그러니까 콩고물을 얻겠다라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동맹의 개념과 전략을 통해서 동맹은 하나의 공통된 목표로 맺어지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다. 공통된 목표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치? 그래서 동, 동맹의 음, 개념과 전략, 그치? 동맹 관계에서는 영원한 패권국이나 강대국도, 영원한 동지도, 영원한 적이 없고 오로지 뭐만 필요해? 자국의 국익만이 있대. 그래서 아까 맨 위에 나왔잖아. 뭐라고 했어요? 이념보다도 이익이 더 강하다라고 나오죠. 그치? 또한 동맹을 맺은 국가는 동맹을 맺은 국가 안에 호의적인 관계가 영원히 유지될 거라고 믿지 않는다. 그러니까 영원한 게 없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동맹 전략은 자국의 상황과 국제 정치 상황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를 바탕으로 수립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왜 무조건 다들 국익을 중심으로 생각해서 영구히 서로 보호, 보호해주지를 않기 때문인 거죠. 그러니까 잘 생각을 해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볼 겁니다. 어려운 지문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어, 아무래도 분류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공통점과 차이점을 잘 구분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동맹이 가지문에서 나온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지문이랑도 연결해서 생각해 보는 게 당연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런 점들을 잘 짚어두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